뭐야, 이 바보들은.
어,
저기 질 것 같은데? <laughs> 거봐.
뭐, 이렇게? 아니, 저는 많이 맞아봤어서. 저는 뭐 많이 맞아봐서.
덤벼. 누가 우리야?
힐러.
어,
너무 맞고 시작했다.
오케이.
오,
오케이. 다음.
기다려봐.
다음 캐리.
안 끝났거든?
다음 캐리. 빨리. 다음 캐리.
아, 뭐야, 갔어?
둠피 다음 리퍼. 리퍼.
어? 미안해.
아, 그거 하지 말라니까, 진짜.
말은 되게 안 들어. 먼저 쓰면 지는데.
어?
아니, 뭐 먹을 수 있는 거야, 저거는. 저거 먹을 수 있는 거라.
중간에 필 먹고 나한테 졌어.
아, 진짜 할 말이 없는데, 이거.
필 먹고 졌어. 어떡해.
<laughs> 저게 어떻게 하니? 어?
아, 힘이 어?
아니, 50, 30 때렸어, 저거.
한 캐릭,
방금. 맞아주기 시작했는데 30 때렸어.
네.
아, 잠깐만, 이거, 다시 시작하시죠.
리퍼는 안 되겠다, 저기도.
인사부터. 아, 오케이. 알겠.
아니,
에임 연습인데. <laughs>
와, 진짜.
세상에.
어? 아, 이거 버그인 것 같아, 이거?
이겼,
어떻게 된 거야?
이겼다.
아, 누가 같이 때리는데. 어, 이거 버그인데? 아, 진짜 이거, 아, 핵써요?
네?
아니, <laughs> 그러냐?
아저씨 저거, 얼음으로 깰 수 있긴 해요. 봐봐, 저기 혼자 고드름 써, 비겁하게.
이제 뭐 서로 죽이고.
응.
오케이.
여기 또 어디 숨어 있나 보다. 아니, 에임 연습이라더니 숨어서 거기 있는 거 봐.
저기 밑에 있네.
공격하는 것 봐, 저기서. 와, 이거.
아니, 왜 나를 쏴?
해봐, 이거.
아, 저랑이요?
어, 자, 잡혔어. 자, 다시, 다시.
네.
오케이.
아, 이거 무효야. 나 분명히 다시 하고 있으니까 이거 무효.
야, 1대1로 마주치고 이렇게 해야지.
오케이, 다시.
거기서 자리 잡고 있는 게 어딨어. 그리고 너 쐈잖아, 처음에.
아, 이거, 그래서 무효라고 했잖아.
나 보고.
응?
야, 뭘, 숨었는데도 탄약 계속 날아오더만 뭘.
나, 아, 자, 누명 싸우고 내가. 아, 잠깐만.
나랑이었는데, 이번에.
아니, 아까 그 무효고, 저기, 그 뭐냐. 그, 앞잡이랑 다시 한 번 더, 그 뭐냐, 영혼의 맞다이 한 번, 저기.
앞잡이를.
다시. 해봅시다.
아, 자. 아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왜, 제대로 했구만, 왜.
아니, 앞잡이랑 먼저 싸운다고.
왜. 사진지 왜 그랬어.
아, 앞잡이부터요? 알았어.
예.
세상에.
이게,
그 자리 변하면 죽지, 바로.
앞잡이 잘하는구나.
야, 바스티온은 조금 했었지, 그래도. 저기.
아, 아이고.
둘이 하는 거 보면 되겠는데? 위에 있는다고?
어, 저.
저 왔다 갔다 하면서 쏘면은 이겨. 저렇게 고정돼 있으면. 못 이길라나? 바스티온 30.
못 이기는데?
<laughs> 죽어, 죽어, 그러면. 어, 오.
어,
세상에.
자, 다음.
아, 세상에. 어? 저기 어떻게. 탱커부터 해야겠네, 재욱이.
탱커는 지금 설정 안 해놨어요. 그
누구야?
얍대비를 방지하기 위해서.
와, 숨어서 쓰는 것 봐. 어디 heal pack 숨어서 쓰고 있니?
그것도 뭐 먹고 있는 것 같아요?
나도 heal pack 먹고 올 거, 그러면.
<laughs> 세상. 직업병.
아!
여기 이런 게 진짜라고.
그거 봐. 쓴다니까, 위치 변환기.
이 버튼.
네?
이 버튼.
¿Extrañaste?
이 버튼?
고돌게.
미리, 아니, 그거.
끝나면 이거 어떻게 하는데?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자, 여기 끝과 끝에서 시작합시다.
제길. 나 보고 싶, 나 보고 싶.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오, 쓰는데? 산소찡도?
heal pack에도 안 썼으니까 괜찮아요.
아, 저기 어떻게 하니? 저기, 딜러는 하면 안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이러면,
¿Me extrañaste?
지금 딜러 하면 안 될 것 같은데?
heal pack 못 쓰게 해킹해놔야지.
산소찡이 힐러 전문인데도 이렇게 된다고?
아니,
어, 이거 이길 수도 있겠다.
아니, 좀 저랑 하시는 거 아니라고.
아, 오케이. 나 오미 있어.
오,
¿Qué onda? Hola.
빨리 와. Heal pack 먹는 것 봐.
안녕. 훨씬 낫네. 나 보고 싶었어? 나 찾는 거야.
응.
나다 마.
<laughs> 세상에.
자, 두 분 다시 제대로 합시다. 방금 제가 뒤에서 해킹했죠?
아, 해킹 아무 의미 없어, 근데.
아, 진짜로? 아, 어쩐지.
야, <laughs> 아무 의미 없어, 해킹. 야, 기술 못 쓰게 하는 건데.
아, 어쩐지. 아, 내 진리 없지.
야, 씨. 아, 먼저 쏘고 시작하더니.
¿Qué onda?
아, 진짜.
어이가 없네. 알았어, 해봐.
아저씨 뒤로 오세요.
아, 모두 소리 없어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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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<laughs> 그러면서 지금 쏜 거 봐. 봤어?
다시 해갖고 먼저 썼네, 지금. 소원대로 먼저 썼네.
고돌게.
어?
오케이.
누구나 실수를 하지.
오케이.
얘네 너무 뿌려진다, 총이.
다음.
다음, 다음.
안녕.
아저씨 다음 거.
안녕하세요.
어?
포탑 있나 확인하러 갈 거야, 검수하러.
포탑. 포탑 보는데?
아, 없어, 없어, 없어. <laughs> 아, 봐주세요.
야, 이
나와, 나와.
들어갑시다.
뭐?
안녕하세요.
오케이, 고.
적의 위치를 찾았어요.
세상에.
귀엽다.
아, 저기, 그, 아무도 산소찡은 저기, 그 뭐냐, 그 힐러 말고 딜러 시키자.
저렇게 다 퍼주는. 아, 세상에.
아니, 저 딜러 못해요.
재능이 있어.
어?
오.
오케이.
방어체계 구성 중.
좀 못하겠어, 이런 류 캐릭터는.
아저씨 별로 안 다쳤는데? 봅시다.
순간이동기.
시작해.
안녕하세요.
심해 다음에 애쉬예요.
와!
위험했다, 이거.
회복됐어요. 응급처치 완료. 놈들을 찾았다.
아, 세상에.
음.
체력 정리 당했어.
야, 근데, 야, 저격수는 이렇게 움직이면서 때리는 거 아닌데?
얘 저격도 아니에요.
아, 아니구나.
그냥 쭌이 가능한 거지 저격은 아니고. 아저씨도 좀 땡기세요.
춤을 안 땡겨 연습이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래?
애쉬는 좀 땡기는 게 일상인데.
불장난 좀 쳐볼까?
더 어려운데, 이게? 지금 너무 빨라서.
이게
맞아.
아, 뭐야!
애들에게
야, 두 명이 친다, 안 죽어.
어?
좀 낫네.
아니, 전화.
반가워.
피를 회복했는고?
반가워요.
이거 너무 어렵다, 얘는.
오케이.
배울게.